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즐거운 수요일, 우리 또 청매 큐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소서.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빨리 오셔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님은 내가 피할 바위가 되시고 튼튼한 요새가 되시어 나를 구해 주소서. 주님은 나의 바위이시며 내가 피할 요새이십니다. 이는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내 앞에 놓여있는 덫에 걸리지 않게 해주소서. 주님은 내가 피할 곳입니다. 주님의 손에 내 목숨을 맡기오니 오 주님 진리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구해 주소서. 나는 쓸모없는 우상들에 매달리는 자들을 경멸하고 오직 여호와를 굳게 믿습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께서 나의 고통을 돌보셨, 고통을 보셨고 나의 영혼을 괴로워하는 것을 아십니다. 주는 나를 내 원수들에게 넘겨주지 않으시고 오히려 나를 안전한 곳에 두셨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너무나 괴롭습니다. 너무 슬피 울어서 눈이 잘 보이지 않고 몸과 마음이 슬픔으로 지쳐 있습니다. 범인으로 신음하면서 세월을 보냅니다. 근심으로 기운을 잃었으며 슬픔과 탄식으로 내 뼈가 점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내 원수들 때문에 내 이웃들에게도 철저하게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나의 창백한 모습을 보고 내 친구들이 놀라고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내 모습을 보고 무서워 도망칩니다. 마치 내가 죽기라도 한 듯이 나를 기억하지도 못합니다. 나는 깨어진 질그릇과도 같습니다. 나를 업신여기고 비방하는 말들을 들었습니다. 사방에서 무시무시한 소리가 내게 들려옵니다. 저들이 악한 계획을 세우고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내가 주님만을 굳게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목숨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으니 나를 원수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시고 나를 쫓, 뒤쫓아오는 자들에게서 구하여 주소서. 주님의 얼굴을 주님의 종인 내게 비춰주시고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를 구해주소서. 오 여호와여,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소서. 그 대신 악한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해주시고 그들이 무덤 속에서 조용히 누워 있게 해주소서. 거짓말하는 악인들은 벙어리가 되게 해주소서. 그들은 거만한 언어와 경멸하는 말투로 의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주님은 참으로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 주님의 은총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특별히 주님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에게 은총을 주십니다. 주님의 피난처에 그들을 숨겨주시고 사람들이 그들을 해치려고 할 때에 보호해 주십니다. 그들을 안전하게 보살펴 주시고 그들을 비난하는 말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된 마을 안에 갇혀 있었을 때 그분이 내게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근심 중에 있었을 때 나는 하나님은 나를 보실 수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셨습니다. 주의 모든 성도들이여 여호와를 사랑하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신실한 사람들을 보호하십니다. 그러나 거만한 사람들은 반드시 벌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소망을 두는 여러분들이여 마음을 굳게 하고 힘을 내십시오. 아멘. 오늘 제목을 보니까 고통 속의 부르짖음. 큰 고통을 당하면 눈에는 눈물이, 입에는 탄식이 쏟아져 나오고 온몸에 기력이 쇠하여 뼈가 마르는 듯합니다. 다윗은 이처럼 헤아릴 수 없이 큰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 시편 전체에 포함되어 있는 주제는 신뢰와 그에 대한 성취입니다. 시편 기자는 기도 가운데서 자신의 슬픔을 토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가 기도할 때 그의 영혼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향해 높이 치솟습니다. 그의 신뢰가 성취되었고 또 그것이 옳은 것일은 마지막 찬양과 감사에서 더욱 확실해집니다. 우리는 이 핵심적인 주제인 신뢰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신약에서의 이 시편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유언 중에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을 인용하셨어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인용구 속에는 시편 삼십일 편의 그것과는 다른 시각이 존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시편 기자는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으며 그와 같은 구원의 도래를 확신했어요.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묘하게도 죽으시면서 이와 같은, 어, 이야기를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을 기대하신 것이 아니라 죽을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셨다. 이 신뢰는 이제 시간이 지나서 부활을 통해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 시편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 인용되었음이 분명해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생명, 즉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을 구했고 그것이 이 시편의 근본적이고 본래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시편은 믿음을 배경으로 해서 무덤 저편에 있는 생명에 대한 신뢰를 표현하는 것으로, 어, 임종의 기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임종, 임종, 어, 돌아가실 때, 돌아가기 직전에, 어, 그 임종의 기도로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시편 기자의 시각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자연적으로 생기게 될 시각이에요.
시편 기자가 자신의 육체적 고통과 적들의 증오에 대해 애통한 것을 신약의 메시아의 고난과 동일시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오 절을 인용하신 것과 관련해서 생각할 때 그것은 메시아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시편 삼십일 편은 메시아적인 해석을 가지고 있는 시편 이십이 편과 밀접한 병행을 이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책으로 돌아가서 이해하기 한번 봅시다. 수많은 원수들이 다윗의 지혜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교묘한 꾀로 온갖 함정들을 만들어 그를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하나님께 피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셨습니다. 그를 함정에서 꺼내어 누구도 손댈 수 없는 견고한 성에 숨기시고 감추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이 든든히 설 단단한 바위이시고 안전히 거할 높은 산 위의 성이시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스스로의 힘으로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그 큰 고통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극심한 고난에 눈이 빠져라 눈물이 흐르고 땅이 꺼져라 탄식이 쏟아졌습니다. 온 몸에 힘이 빠지고 모든 뼈마디가 쑤셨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다윗을 돌아보고 돕지 않았습니다. 깨져서 내다버린 그릇처럼 마치 그를 죽은 사람이냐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에 서, 서셔서 끝내 자신을 구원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랑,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로 그를 지키실 거라는 사실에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적용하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자리, 모든 순간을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모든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나요? 여러분은 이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바로 코람데오 신앙입니다. 코람데오라는 이 말은 라틴어 coram 그리고 Deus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oram은 앞에서라는 뜻이고 Deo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앞에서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 실제로 보이는 분처럼 인식하고 산다면 우리의 삶과 신앙이 달라질 것입니다. 바로 앞에서 아버지가 아니면은 선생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면 나쁜 짓 아니면 나쁜 행동, 나쁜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 코람데오의 신앙을 어, 닮아가고 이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여러 유혹들에 걸려 넘어지고 수없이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용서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망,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함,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유혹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유혹들이 무엇이 있나요? 그 유혹들을 과감하게 뿌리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셔요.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으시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슬픔을 바꾸어 기쁨으로 춤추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 코람데오의 신앙이 되게 하시고 모든 세상의 유혹을 진리의 말씀으로 과감하게 뿌리치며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남은 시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그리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